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아산병원 신경중재팀 영상의학과 이덕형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오후 내내 그리고 저녁 시간 지금까지 굉장히 착잡한 그런 마음인데요. 우울하고 그 이유는 아마 짐작하실 겁니다. 오늘 오후 두 시에 국무총리와 복지부 장관, 그리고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사람이 교육부 장관이기는 했는데요. 겉으로는 그 세 분이 나오셔가지고 지금까지 정부가 주장하던 의대 학생 정원을 현행 삼천오십구 명에서 오천오십구 명으로 증원하겠다고 하는 계획에 쐐기를 박는 신입생 정원을 발표하는 그런 자리가 있었습니다. 신문이나 방송에서는 어, 이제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버렸다, 뭐 쐐기를 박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는 하던데요. 그 내용을 잠깐 한번 보시고 제 얘기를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신문에서는 의대 정원 이천 명 쐐기, 서울에는 영 명, 그리고 수도권 경인 지역에는 삼백육십일 명, 지방에 대다수 천육백삼십구 명을 할당을 해서 총 이천 명 정원을 하는 대학별 배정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정원 인원의 팔십이 퍼센트를 비수도권 대학에다가 주고 나머지 십팔 퍼센트를 경인 지역에 배정했다고 되어 있는데, 결과적으로 서울 시내에 있는 여덟 개 대학에는 한 명도 정원이 되지 않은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신문에서 표로 잘 정리를 한 것 같은데요. 핑크색은 현재의 정원이고요. 그리고 빨갛게 표현한 것이 지금 배-, 새로 배정받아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제 입학 정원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각 대학이 새롭게 이제 배정을 받았다 이런 건데요. 그래서 그 결과를 보면 지역 거점 국립대학이라고 그러죠. 국립대학들은 이제 정원이 이백 명씩으로 늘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초슈퍼 의대가 된 겁니다. 굉장히 큰 의대가 된 거고요. 그리고 기존에 어느 정도 정원이 있었던 대학뿐만 아니라, 어, 미니 의대라고 하는 대학들에서도 지방의 경우에는 상당수의 신규 배정을 받아가지고 백 명 이상의, 대부분 백이십 명대까지 됐죠. 중간 크기의 대학이 됐고, 오히려 그 결과 지금 현재 서울 시내에 있는 그런 대학들, 상대적으로 숫자가 중간 정도밖에 안 됐던 그 경희대학이나 연세대학, 한양대학, 고려대학 이런 데가 사이즈가 작아졌습니다. 그리고 서울대학교의 경우에도 백삼십오 명 정원이 저-, 전혀 배정을 받지 못해서 오히려 지방대학보다 작은 사이즈의 대학이 되는 그런 계획입니다. 이화여대의 경우에는 이제 가장 학생 수가 작은 대학으로 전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지금 그래서 뭐 서울 지역에 있는 대학이 의대가 반발을 하니 어떠니 하는 그런 얘기들도 기사에 올라와 있고 하던데요.
저는 원래 이 대학별 신입생 배정하는 그런 과정이 어느 정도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의대 교수들도 이십오 일까지 정부가 적극적으로 이 문제에 대화할 의지를 보이지 않는다면 사직서를 모두 제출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전격적으로 오늘 이십 일에 이렇게 발표를 한 것은, 혹자는 이번 갑작스러운 결정이 정부와 여당이 그동안 이 상황이 한 달 이상으로 길어짐으로 해가지고 떨어지고 있는 지지율을 다시 회복하기 위한 기회로 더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도 들었는데요. 그러면 과연 지금 정부가 이렇게 강하게 우리 국민의 한 사람인 의사들을 몰아붙임으로써 과연 국민들의 여론을 더 정부나 여당 쪽으로 돌릴 수 있을 것인지 하는 거를 한번 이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조금 들여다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뉴시스라고 하는 통신사에서 수석 기자 몇 사람이 실제 인터뷰를 하는 형태로 해서 실제 국민들이 어떤 생각들을 가지게 됐는지 하는 것들을 좀 가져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니까 서울 시내에 있는 한 대학병원에 가서 환자분들이 그리고 보호자분들이 이 상황에 대해서 이 뉴스를 듣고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를 조사를 좀 했더군요. 국무총리가 정부가 의대 증원을 결단을 했습니다. 교육 여건과 지역 의료 현실을 감안해서 증원 규모를 이천 명으로 정했습니다. 라고 발표를 하니까 환자들이 술렁거렸고, 그래서 이 분들의 얘기를 한번 들어봤는데 대부분 의료계와 정부가 강대강으로 계속 대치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를 숨기지 못했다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어, 이 기자들이 세브란스 병원 로비에서 인터뷰를 한 걸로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어떤 분이 저렇게 하면 해결이 되겠냐라면서 티비를 향해서 손가락질을 했다라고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의료진이 지나가면서 너무 무대뽀 아니냐, 독재 시대도 아니고 step by step으로 가야 하는 거 아니겠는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했고요. 그리고 어떤 환자 한 분은 의사들이 이천 명 증원은 많다고 하는데 산출이 잘못됐으니까 천 명만 하자든지 대안을 가지고 얘기해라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몇 명을 증원할 것인지 하는 거를 원점에서 다시 논의하자는 사람도 있었고요. 그리고 저희들처럼 증원은 하되 소프트하게 step by step으로 늘려나가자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이것 자체를 대화를 시작해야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대화를 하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지 못하는 이유가 그동안 한 달 동안 계속 지속됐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 또 한 분은 정부도 품을 건 품고 의사들도 포기할 건 포기해서 서로 조금씩 양보해야 된다. 피해는 국민과 환자들이 보고 있다라고 이제 우려를 표했고요. 그리고 암센터에 또 같군요. 여기서는 증원에 찬성을 하는데 발표하기 전에 의료계랑 논의를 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한 달 동안 환자들한테 이렇게 피해만 주는 거는 정부도 문제가 있지 않느냐는 뉘앙스의 말도 합니다. 그러면서 정부는 의료계와 논의를 세심하게 했다고 하는데 의료계 입장에서는 아닐 수도 있지 않냐면서 각 분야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지 않은 상태에서 총선을 앞두고 보여주기식으로 발표하는 것 같다고 덧붙였다라고 했는데요. 이분이 정말 지나가는 분이었다면 정말 양식을 가지고 지금 상황을 제대로 꿰뚫고 계신 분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칠십구 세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 박모 씨라는 분은 증원하는 거는 잘 했지만 정부가 강압적으로 밀어붙이는 것도 문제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런 분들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손모 씨라는 분도 그런 말을 하셨군요. 증원도 단계적으로 해야지 너무 크게 해버리니까 우왕좌왕하지 않냐라고 증원의 방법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부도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B씨라는 분은 일부 증원하는 거는 괜찮은데 이천 명은 너무 갑작스럽다라고 표현을 하셨죠. 그래서 수술이 뒤로 잡히니까 당장 현실이 불안하다. 정부는 지금이 파국이 아니라고 하는데 환자 입장은 이미 파국이다. 이런 아픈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숫자에 못을 딱 박아놓고 서로 타협하지 않으면 피해가 계속 갈 것이다 라고 우려를 했다고 합니다. 임모 씨라는 분은 의사 편도 못 들고 정부 편도 못 들겠다 하지만 의사들이 숫자를 줄이자고 하면 증원 숫자를 줄이자 이런 말씀이겠죠. 대통령도 한 발 물러서야 하지 않느냐, 의사들이 반발하는 것도 이해가 된다라고 저희들 입장에서는 고무적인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어쨌든 아주 기자들이 선별적으로 지금 상황에 대해서 정부의 입장을 꼬집는 말씀을 하신 분들의 인터뷰만 정리를 하지는 않았겠죠. 근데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것은 이렇게 정부가 강하게 몰아붙이는 것이 사태를 어떻게 보면은 더 악화시킬 수도 있다는 그런 우려가 섞여 있는 그런 말씀들이 아닌가, 정부 관계자분들은 다시 한번 심각하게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신문들이 참 안타까운 그런 기사들을 올려놨는데요. 이 기사 같으면은 이 부분을 먼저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대학별 배정을 하는 과정이 일단 발표가 됐으니까 이제 돌이킬 수가 없다. 또 일각에서는 아직 법적 판단을 받아봐야 이게 돌이킬 수 있을지 없을지 결정이 날 것 같다, 이제 이런 건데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전공의나 의대생들이 이렇게 반발을 하지만 일단 대학별로 배정이 끝나고 입시 요강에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 이걸 다시 뒤집게 되면 학부모들이나 그리고 지금 고삼 학생들, 그러니까 수험생들이죠. 수험생들이 이걸 또다시 변경하게 되면 거대한 반발에 부딪히고 법적인 소송도 이어질 거다. 그런 거니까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그 대학별에 배정이 된 거지 입시 요강이 확정이 된 것이 아니니까 이 부분은 좀 섣부른 부분이 있다라고는 생각이 되는데요. 어쨌든 지금 교수협의회에서 이번 정부의 처분이 부당하다, 이번 행정처분을 취소해달라는 가처분 소송을 지금 제기해 놓은 상태 아닙니까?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면 정말 양식 있는 판사님 같으면 제대로 판결을 해 주실 거고 그것이 지금 상황에 반전을 가져올 수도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교수들은 이게 정말 잘 진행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이 기사의 말미에 이런 게 나옵니다. 이번에 지방에 있는 국립대학에 굉장히 많은 숫자가 배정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역인재 전형을 활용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올 거다는 얘기를 벌써 예측 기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학부모 중에는 지방 전입학을 고려하는 이들도 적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 냈습니다. 이게 정말 사실일까요? 그리고 고삼 재학생은 물론 대학 재학생, 직장인들까지 대거 의대에 가기 위해서 N수로 뛰어들면서 단기적으로 이공계 인재 양성이 어려워질 것이라는 우려도 나온다. 섣부른 우려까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의대 광풍이라고 합니다. 근데 정말 이런 일들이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지금 막 일어나고 있을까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투데이라는 데서 보면은 의대 증원으로 N수생들이 학원가로 몰리는 것 같고 목동, 대치동 부동산이 벌써 들썩들썩 한다는 그런 기사를 냈습니다. 의대 입시 전문 학원이 밀접한 대치동, 목동 일대는 전세 매물을 찾는 문의가 늘어나는 등 부동산 시장 주목도가 커지는 분위기다라면서 자기네들 그 부동산 섹션에 오늘 대문짝만하게 이 기사를 올렸습니다. 이게 우리 언론입니다. 정말 안타깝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많은 언론들이 지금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다, 정부가 쐐기를 박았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정부와 여당은 국민의 지지 없이는 제대로 정책을 수행할 수 없을 겁니다. 저희 의사들도 국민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저희 의사들은 그동안 자부심을 가지고 의료계, 다시 말해서 우리 사회에 있어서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직역을 잘 수행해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 지금 문제가 발생을 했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하면 잘 해결할 건지 하는 거를 정부가 중심이 돼서 의료계와 국민들 사이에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 지금 대한민국 의료 시스템의 문제를 잘 해결을 하고 더 좋은 시스템을 가질 수 있을지 같이 고민해 나가는 그런 정부의 자세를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